안녕하세요. 꾸밤 커플의 밤비입니다. 일단 오늘 제가 드레스 투어를 다녀왔습니다. 꾸꾸는 오늘 일정이 안 돼가지고 저랑 저희 어머님이랑 그리고 플래너님 이렇게 3명이서 일단 샵으로 갔고, 어차피 이제 플래너 포함해가지고 이제 3명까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인원 제한을 두고 있어가지고 저는 그렇게 3명이 갔다 왔고, 군데를 다녀왔는데, 그래서 이제 아직 화장 지우기 전에 잊어버리기 전에 뭔가 꿀팁과 오늘 있었던 후기 같은 것들을 좀 얘기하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제 드레스 투어를 하기 전에 먼저 서칭을 해봐서 이제 내가 원하는 드레스 샵을 고르는 게 이제 가장 첫 번째 순서가 될 텐데, 저는 플래너님이 계셨기 때문에 플래너님께서 이제 추천해 주신 데를 그냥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총 3군데를 하게 되었고, 몇 군데, 6군데 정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이제 그 샵들의 인스타들이나 아니면 홈페이지 같은 데를 찾아보면서 아, 이 샵이 더 나을 것 같다 하고 말씀드려서 이제 세 샵을 추리게 되었고, 이렇게 플래너님이 안 계신 경우 하게 될 경우에는 샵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카테고리를 나눠서 이제 소거를 하면서 서칭을 해야 할 것 같은데, 먼저 크게는 이 드레스샵이 화려한 드레스샵 위주냐 아니면 심플한 드레스샵 위주냐, 그래서 저는 일단 화려한 드레스샵 위주로 가게 되었고, 화려하고 심플하다 그거 이외에도 비즈가 좋은 데가 있느냐, 아니면 레이스가 유명하느냐, 아니면 실크감이 유명한 곳이 있느냐, 이런 곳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화려하면서도 이제 비즈가 예쁜 곳들, 그런 드레스샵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레스샵을 고르게 될 때 이제 그런 본 드레스샵의 가격도 무시할 수 없죠. 그 견적과 그리고 그 드레스샵 평가가 어떻느냐, 드레스 종류가 얼마나 많느냐, 어떤 라인들이 매년 나오고 있느냐, 그리고 이거는 좀 나중에 이제 계약을 할 때에야 알 수 있지만 좀 후기를 통해서 이 드레스샵이 나중에 블랙라벨 추가금, 이런 드레스샵을 선택할 때 어떤 라인에 대해서 추가금이 더 많이 붙느냐, 이런 정도를 좀 서칭을 미리 해 가시면은 이제 좀 좋으실 것 같고, 저는 세 곳을 골랐는데 많게는 또 자유니까 많이 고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하루에 모두 당일에 몰아서 고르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세 군데 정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 군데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오후 2시부터 샵 투어를 진행해서 이제 한 7시, 7시 반 정도까지 끝났는데, 일단 하루에 그 곳을 다 보려면은 세네 곳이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당일에 모두 몰아서 봐야 되는데 꼭 그래야 할 이유는 이제 당일 계약 혜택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일에 모두 샵 투어를 하시도록 스케줄을 짜는 것이 좋은 거라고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샵 투어하는데 시간을 이제 플래너님께서는 미리 말씀하실 때 1시간 정도 잡으면 된다, 다른 샵과 샵 사이에. 그래서 한 50분 정도는 이제 피팅을 하고 10분 정도는 이동 시간을 생각해가지고 1시간 정도 하면 된다고 하셨는데, 제가 오늘 해본 바로는 절대 1시간은 조금 빡빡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2시간 간격으로 잡히게 됐는데 1시간 반에서 2시간 간격이 저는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뭔가 여유 있게 보려면. 그리고 나중에 다 견적을 받을 때 상담을 더 하고 더 좋은 혜택을 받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상의를 하려면은 그 시간까지 고려해서 한다면은 1시간 반에서 2시간 간격이 제일 좋고, 저는 이제 어머니랑 같이 갔는데 어머니께서 운전을 하실 수 있는데 그냥 거기가 이제 강남이니까 너무 복잡하다고 그냥 차는 안 가져가셨어서 그냥 택시를 타고 이동을 했는데, 어차피 발레비가 3,000원 정도 나가서 그거랑 택시비랑 거의 비등비등하고 해서 딱히 불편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거나 택시를 타셔도 될 것 같고 차가 없었어도 괜찮았습니다. 샵을 가게 되면은 이제 그 과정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먼저 원하는 드레스를 물어보세요. 그래서 최대한 캡처 사진을 많이 가져가고, 그리고 그 해당 샵의 그 컬렉션에 나와 있는 그 사진을 캡처를 보여주면은 제가 이제 캡처해 간 거 그 드레스 자체를 꺼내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면 해당 샵 거를 찍어가는 게 제일 좋다고 느꼈지만, 아니어도 최대한 원하는 느낌을 많이 찍어가고 그것의 디테일까지 이제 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예를 들면은 넥라인이 이렇게 오프숄더가 가장 좋다, 아니면은 하트 넥 이렇게 약간 가슴 조금 파이면서 이렇게 올라온 하트 넥이 좋다, 아니면 또 스퀘어 넥이 좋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은 그런 거 위주로 꺼내주시기 때문에 일단 넥라인부터 이제 생각하시고, 넥라인 그 다음에 어깨선이 그 넥라인에 이어져서 오프숄더인 경우에는 어디까지 내려오느냐, 여기에 풍성한 게 좋느냐, 아니면 좀 시스루로 그냥 딱 떨어지는 게 좋느냐, 딱 붙는 게 좋느냐, 아니면 오브까지 긴 게 좋느냐, 이런 것들. 근데 만약에 시스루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오브까지 내려온 경우에는 이렇게 접어서 가봉도 나중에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디테일들 같은 거를 잘 생각하셔가지고 가시면은 좀 더 드레스를 내어주는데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너무 디테일하게는 생각해 가지 않아서 그 순간순간에 결정을 해야 했기 때문에 처음에 그렇게 원하는 디테일을 물어보면은 이제 그 룸 안에 들어가서 같이 온 대기자들은 이제 커튼 바깥에 있고 저는 커튼 안에 들어가서 먼저 옷을 갈아입었어요. 근데 옷을 갈아입었는데 후기를 찾아보니까 누브라를 챙겨가야 되냐 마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일단 저는 누브라가 없어가지고 그냥 안 챙겨갔어요. 근데 안 챙겨갔는데 거기에 있었고 찝찝하면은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마지막 샵에서는 이제 드레스 안에 캡이 있어가지고 거의 그냥 그 누브라도 벗고 했기 때문에 저는 굳이 필요하진 않다고 생각했어요. 다만 이제 갈아입기 편한 옷으로 원피스 이렇게 짝짝 내리는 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화장 지워지지 않게 이렇게 벗기 편한 거를 입고 가면 더 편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옷도 그냥 적당한 거 입고 가시면은 가운을 안에 계속 피팅할 때 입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불편하시지는 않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화장은 저는 이제 화장을 제가 해서 갔는데 최대한 좀 진하게 하고 가는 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진하게 하고 갔습니다. 평소에 안 그리던 이제 라인도 그리고 아이라인도 그리고 이제 좀 더 색조도 넣고 좀 더 블링블링하게 해가지고 갔는데 확실히 드레스들이 다 화려해서 얼굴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나마 이제 화장을 해가면은 그런 것들이 조금 덜하니까 화장을 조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머리 정도는 이제 머리는 거의 다 이제 묶어주시거나 해서 머리는 그렇게 크게 해갈 필요는 없는데 컬 정도만 조금 말아서 가면은 아무래도 포니테일 했을 때 더 예쁘니까 컬 정도만 조금 말아서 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는 하고 가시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뺄 거라서 거기서 액세서리도 다 이제 귀걸이 같은 것도 다 해주시기 때문에 앉아서 이제 헤어를 해주시는데 헤어를 해주실 때 팁이 이제 등을 보려면은 아무래도 저같이 머리가 긴 경우에는 아무리 포니테일을 깔끔하게 묶어도 포니테일에 등이 가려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로우 번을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말씀하실 때 그냥 로우 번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소심해서 그냥 해주시는 대로 했는데 첫 샵에서는 이제 로우 번으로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로우 번으로 원하시면 그렇게 요청하시면 되고, 드레스를 총 4벌을 가지고 오시는데 저는 제가 드레스 샵에 가서 드레스 투어를 할 때 내가 이 쫘르르 걸린 드레스를 보면서 내가 골라가지고 입는 줄 알았는데 그런 시스템이 아니었고, 제가 이제 커튼 안에 이제 앉아있으면은 보통 방으로 드레스가 막 걸려져 있는 방으로 가셔가지고 드레스를 골라가지고 그 방으로 이제 하나씩 들고 오시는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드레스를 입게 되는데 이제 그 드레스랑 이제 그 다음에 입게 될 전 드레스를 계속 비교하면서 표현하면서 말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화려함에도 정도가 있으니까 저는 이것보다는 더 화려한 걸 입고 싶어요. 아니면은 이것보다는 덜 화려한 걸 입고 싶어요. 아니면은 이 비즈보다는 좀 더 맑은 비즈를 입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말해서, 그래서 내가 원하는 네 벌 피팅을 해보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은 이 네 벌을 입어보는 게 나중에 당일 계약을 진행을 할 때 이 네 벌 중에서 두 벌을 이제 홀딩을 해놓을 수가 있는데, 이 네 벌을 입어보는데 만약에 마음에 드는 원피스, 마음에 드는 드레스를 안 입었을 경우에는 두 벌을 홀딩하는 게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네 벌을 입어볼 때 최대한 내 취향에 맞춰서 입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하지만 취향이 이때 이제 매니저의 말도 참고하는 게 좋다고 느꼈던 게, 저는 이제 그냥 이제 하트넥으로 이제 시원하게 들어간 드레스를 선호한다고 생각해서 했는데, 한번 그분께서 스퀘어 넥이나 이 목 여기까지 올라오는 그런 딥한 것도 굉장히 잘 어울릴 거다라고 하셔가지고 드레스를 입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도 한번 입어봤는데 그것도 굉장히 제 눈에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취향을 말하긴 하되 그래도 추천해주시는 거 있는지, 저한테 어울리는 거 있으면은 이것 말고도 추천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려서 추천을 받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분들은 이제 드레스를 많이 피팅을 해보셨기 때문에. 그리고 스타일 중에서 이제 이게 하트넥이 있는 경우에는 볼레로가 있는 스타일이 있어가지고 또 볼레로를 덮으면은 이제 또 목까지 올라오는 그런 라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볼레로가 있는 드레스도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아무래도 transformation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저는 네 벌을, 저는 제 취향에서는 이제 벨라인의 화려한 라인을 무조건 원했었는데, 한 샵에서는 머메이드 라인, 머메이드도 한 벌 입어봤어요. 근데 저는 이제 머메이드를 좋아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제 체형에 어울리는지 보려고 한번 입어봤는데 그 입어보는 게 후회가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머메이드를 입어봄으로써 아, 나는 진짜 벨라인을 더 선호하는구나를 더 느낄 수 있고, 벨라인보다 생각해봤는데 머메이드가 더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세 샵을 가신다면은 한 샵은 조금 다른 라인을 입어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팁은 이제 피팅을 하실 때 이제 피팅을 하고 나서 한 드레스를 입어보고 나서 벗고 그 드레스를 이제 안쪽으로 가져가셔가지고 다른 그 드레스를 가지고 오시는데, 픽해서 오시는데 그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요. 그래서 그 안에 앉아 있으면서 꼭 핸드폰을 들고 가셔서 그 인스타, 그 샵에 인스타를 들어가서 인스타 그 라인을 찾아보면은 그 컬렉션에 어느 정도 내가 입어본 드레스가 있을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캡처해 놓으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려보는 거는 아무래도 제 머릿속에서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들어가시면은 핸드폰에서 인스타 최대한 찾았고, 인스타 찾아놓은 걸 캡처해서 여기에서 내가 입어본 특징, 그리고 장단점, 그리고 내가 느낀 인상 등을 빠르게 기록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신상이라 이제 화보를 안 찍었다고 하시면은 그 드레스가 거기 인스타에 사진이 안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간단히 그림을 그려놨어요. 간단히 그림 그려놓고 그 특징이랑 장점 같은 것도 다 그려놓고, 하지만 그림에는 좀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플래너님들은 이제 그림을 이제 그려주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들었는데, 이제 저희 플래너분은 안 그려주셨고, 그래서 제가 기억하는 게 가장 좋고, 사실 기억에는 한계가 있어서 다 기억을 하지 못했어요. 저도 기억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나름 제 기억력이 나쁘지 않은데, 세 번째 샵을 돌 때 첫 번째 샵에서 봤었던 제일 마음에 들었던 드레스조차 이제 약간 기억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전체적인 느낌과, 그래서 그 네 벌의 드레스가 다 내 취향이었는지 내 스타일이 많았는지를 위주로 이제 만족도 위주로 기억을 하시는 게 저는 더 낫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무리 그림을 그려봤자 이제 사진을 못 찍기 때문에 아무리 그림을 봐도 또 저는 감이 잘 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아까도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당일 계약의 메리트가 너무 크기 때문에 꼭 당일 계약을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는 이제 당일에 너무 늦은 오후까지 진행이 됐잖아요. 거의 드레스샵 마지막 타임 때. 그래서 6시 정도 되니까 한 7시 반 정도에 끝났는데 7시 반 정도 되면 이제 다른 샵들은 이제 다 닫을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당일 계약이 난 안 되라고 생각해서 너무 조급하게 이제 결정을 하지 마시고, 그 샵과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면은 이제 어필을 하면은 다음날 11시 정도까지만 그러면은 그 의사를 말해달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 당일 계약을 꼭 하시되 너무 늦은 시간이 되면은 아니, 다음날 아침 11시 전까지 꼭 결정을 해서 말씀드리겠다 하고 나서 딜을 하시는 게 꼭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당일 계약을 할 때 팁을 주로 이제 무료 업그레이드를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간 샵들에서는 블랙 라벨, 그러니까 딜을 하실 때 블랙 라벨 라인을 모두 무료 업그레이드 해주고 내가 입은 옷 중에서 이거는 신상인데 원래 얼마 얼마인데 얼마 얼마까지 해주겠다, 추가금을 얼마 얼마까지 해주겠다 이렇게 딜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 블랙 라벨 중에서도 이제 더 비싼 시그니처 라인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경우에는 좀 더 추가금이 더 뛰기 때문에 이 라인들의 할인율도 꼼꼼하게 물어보고 그 블랙 라벨 말고 다른 더 비싼 라인 할인율은 얼마나 들어가는지 꼭 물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나중에 가서는 이제 딜이 안 되니까. 그래서 4벌 중에서 이제 2벌의 홀딩이 들어가는데 이 2벌을 꼭 입어야 된다고 선택하는 건 아니고 또 본식 때 또 다른 신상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 2벌에 너무 집착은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만약에 내가 정말 마음에 들었으면은 그런 드레스가 있으면 꼭 계약할 때 최대한 할인을 많이 받아서 딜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세 번째 샵을 선택했는데 세 번째 샵 중에서 2벌을 선택했는데 그 2벌 중에 하나는 이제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하나는 너무 고가 라인이어서 어느 정도까지밖에 할인을 못 해주겠다 했는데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어필을 하고 여기까지 해주시면 바로 계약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인스타에도 올리고 또 사진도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선까지는 더 깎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네고가 가능한 부분이니까 조금 네고를 조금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 이제 다른 샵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약간 고민 중이다, 그 두 샵이랑 고민 중이라 이런 걸 은연중에 대놓고 말하진 않지만 은연중에 말씀을 약간 어필을 드렸어요. 그래서 약간 먹힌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당일 계약 혜택으로 티아라랑 웨딩 슈즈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꼭 챙기시고, 그리고 원래는 스튜디오 촬영 때 드레스를 3벌이 기본인데 3벌에 추가해서 하나 빈티지 드레스를 하나 더 추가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플래너께 여쭤보니까 촬영 때 이제 스튜디오에서는 기본적으로 3벌 들어가고 자유복 하나 들어가고 한복이 들어가는데 자유복이랑 한복을 빼도 이제 여기 3벌 입는 거 추가해서 이제 빈티지 드레스를 추가해주진 않고 이거를 빼더라도 만약에 드레스 3벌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빈티지 드레스를 추가하면 추가금이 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것 정도는 이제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드레스가 이렇게 많아지다 보면은 아무래도 한 드레스당 찍어지는 샷 수는 줄어들게 되겠죠. 왜냐면은 정해진 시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잘 고려하시고 나서 드레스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본식날 2부 드레스를 입을 생각도 있었기 때문에 2부 드레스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2부 드레스도 혹시 혜택이 들어가냐 물어봐서 2부 드레스는 무료로 해주진 않는다. 하지만 만약에 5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에 빌릴 수 있는 레인지가 있으면은 50만 원 정도는 이제 금액을 할인해 주겠다. 그럼 만약에 내가 50만 원 드레스를 하면은 추가금이 없는 거고 60만 원짜리 드레스를 하면은 10만 원만 내면 되는 식으로. 그래서 저는 2부 드레스를 딜을 네고를 했었고, 그리고 당일 계약하면은 이제 피팅비가 한 샵마다 5만 원씩 드는데 이 5만 원은 현금으로 내야 하는 거고, 이 당일 계약을 하면은 피팅비를 안 줘도 되는 샵이 있으니까 이제 나오기 전에 꼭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 샵을 피팅비를 드리고 나오고 나서 고민을 하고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 피팅비를 돌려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오기 전에 그 샵을 고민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동행 플래너랑 같이 이제 드레스 투어를 진행했는데, 이건 전 개인적인 생각일지도 모르는데 이제 플래너는 최대한 이렇게 정보를 많이 주시긴 하지만 최대한 신부들 편에 서서 샵한테 이제 할인을 어필하거나 혜택을 더 어필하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왜냐면은 그쪽은 또 그쪽의 동종업계 사람들이니까 저희는 어떻게 생각하면 고객이고 그쪽은 그분들은 이제 동종업계시니까 저희의 입장에서 어필을 해주신 것 같지는 않았고, 그래서 저는 다행히 저는 되게 딜을 네고를 못하는데 어머니랑 같이 가는데 어머니께서 이제 잘 유도리 있게 해주셔가지고 그나마 약간 혜택을 좋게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누구 한 명 이제 딜을 잘하는 사람을 조금 데려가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 생각했고, 꼭 내가 어필하고 요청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은 꼭 의사표현을 한다고 생각했어요. 플래너가 대신 이렇게 마음을 알아서 해주시지는 그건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세 샵이 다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세 샵 중에서 다 마음에 안 들면은 그건 문제지만 세 샵이 다 마음에 드는 것도 나름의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비교를 하다 보니까 이제 두 샵이 남았는데 사실 한 샵은 혜택이 굉장히 좋았어요. 당일 혜택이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아, 이거는 내가 본식 때 입고 싶은 드레스다 라고 했던 게 네 벌 피팅 중에서 한 벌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한 샵은 네 벌이 다 마음에 들었어요. 네 벌이 다 마음에 들었고, 하지만 당일 혜택은 그렇게 조율이 되지가 않았어요. 추가금을 내는 드레스가 있었고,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본식 날에 이 드레스를 입어서 혹은 입지 않아서 내가 후회할까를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게 네 벌 중에서 내가 입어본 것 중에서 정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네 벌 다 마음에 드는 그 라인의 드레스가 많은 쪽을 선택하자 해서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보았던 그 드레스샵을 선택하게 되었고, 그 드레스 투어를 갔다 오고 나서 저는 이제 굉장히 오늘 공주놀이가 굉장히 즐거웠고 굉장히 신이 났지만 마지막 선택할 때에는 굉장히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이런 걸 중점적으로 생각하니까 어느 정도 가닥이 잡혀서 나중에 드레스 투어를 하실 때 꼭 이런 것들이 팁이 되어서 꼭 좋은 선택을 하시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이제 드레스 투어 다음에 이제 촬영용 드레스를 맞추러 가는 촬영 가봉이 있고, 그리고 본식 가봉이 또 있을 텐데 그때에도 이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좋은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